올리면 너 진짜 내가 그거 테러한다.
오늘
말 좀 가리세요. 저 계속 찍고 있어가지고.
오늘은 공연을 하러 가요. 사람들 모아놓고 홀에서 하는 공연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게 바뀌어가지고 영상 녹음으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영상 촬영을 하러 촬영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함께 활동하는 팀과 연주를 할 겁니다. 신나는 곡들인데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연습을 두 번 맞추고 외우고 녹음하러 갑니다. 예쁘게 이제 촬영을 하려고 롤도 말았어요. 머리는 항상 이렇게 말아놔야 가서 스타일이 확 살아요. 모든 스타일의 완성은 헤어이지 않습니까? 여성분들? 오늘은 제가 머리를 즐거운 공연이 됐으면 좋겠네요. 가볼게요. Go go go! 눈을 감으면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공간 속을 가리며 달려가는 자동차와 다 도착했어요. 와, 명성황후생가 되게 괜찮네요.
네, 여기 아무나 못 들어오나 봐요. 저희만 들어와 있어요.
사람들 안 받는다는데 촬영팀은 다 보내주네요. 어디로 들어가면 되나? 오늘 반주자이십니다. 오늘의 반주자, 능력 있는 반주자.
안녕하세요.
길거리에서 햄버거를 먹고 있는. <laughs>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 말 조심하세요. <laughs>
야, 너 진짜 너. 너가 올리면, 야, 너 그거 올리면 너 진짜 내가 그거 테러한다.
올릴 건데. <laughs>
아, 오늘 화장이 너무 잘 되는 거 있지?
우리 소프라노 강성희.
안녕하십니까.
아니, 잘 안 보인다, 이쪽.
소프라노입니다.
이런 거는 돈을 많이.
오늘은 머리.
오늘 꽃단장한 영상 촬영할 때는 이렇게 좀 신경을 써야 돼요. 나 속눈썹도 가져왔잖아. 속눈썹 챙겼어?
아니요, 없어요. 하나만 빌려주세요.
야, 하나밖에 없는데. 한 장씩. 문예관. 오늘 문예관에서 합니다.
26.2도.
사람이 아닙니다. 천사. 너 지금 카메라 앞이라고 예쁘게 얘기하는 거지?
오늘 여기서 촬영하나 보네요. 와, 아무도 안 왔어. 슈슈슈슈슈슈 슈.
아니 우리하고 우리가 첫 타임일 걸 아마? 우리 뒤 타임 있으면 여기서 맞춰야지 뭐 어디서 맞춰.
추워요.
야, 야외 공연 누가 미쳤어. 야외 공연 하고 죽을라고.
근데
야, 어떻게
말 좀 가리세요. 저 계속 찍고 있어가지고.
너 진짜 너, 아, 나 진짜 너. 아, 난 네가 사랑스럽다. 진짜 안 봐.
안 봐. 깜짝 놀랐어요.
하나도 안 보여. 내가 고등학교
아, 완전 다르죠. 넌 붙인 거니? 연장한 거니? 연장한
친구가 해줬어.
이따 봐요. 대기실로 가는 중입니다. 대기실. 슝슝슝슝.
김영주입니다.
강성입니다.
김현욱이고요. 비웃네요.
나 이거 싫어 진짜. 오늘 욕만 나오고 나 그냥 아까.
평소의 모습이 나오게 되어 있지요. 저희 신랑의 욕은 평소입니다. 접속사, 감탄사, 접속어.
노래 부르며 떠나온 날의 그 추억이.
이렇게?
남자 안 할 것 같은데?
야, 없던 거 하지 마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. 나무와 벌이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 하지 말아요. 그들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. 아름다운 빛의 세상을 함께 본다면 신나게 춤춰봐. 인생은 멋진 거야. 기억해. 넌 정말 최고의 dancing queen.
다 끝났습니다. 우와.
수고하셨어요.
각자 스케줄이 있는데, 자, 우리 소프라노 선생님은 바로 수업을 가셔야 된대요. 밥을 먹고 가야 되는데.
나다.
갑니다.
안녕, 잘 가. 밥도 못 먹고.
언니 운전
근데 저렇게 오늘 수업한대요. 성이 엄청 좋아하겠다, 아이들이. 이렇게 공주님처럼. 투잡하기 힘들어요. 우리 음악인들 어떡해.
고생했어.
공연하랴, 수업하랴.
좀 이따 보자.
안녕.
지연이 밥 먹고 갈 수 있지?
우리는 밥 먹으러 가자.
네. 밥 먹고 가자. 여기에서 쭈꾸미집 가까워. 그 쭈꾸미 맛있어. 거기 보자.
쭈꾸미, 쭈꾸미, 쭈쭈쭈쭈 쭈꾸미.
망한 것만 보면 열받으니까 안 망한 거 봐야지.
유후.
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잘 했는지 했는지 듣지를 못했어.
못했어. 아.
근데 거기가 이게 소리가 물려서 더 좋게 들려.
아, 그러니까, 야, 그러면은 이거 갖고 와서 뭐 하냐고. 어?
오늘 봐봐.
아, 근데 니네 여자애들 다 잘했어. 확실히 그만 우려먹으라고. 너무 잘해. 야, 이제 좀 딴 거 파, 니네.
아니, 잘하는 걸 해야지. 우리가 유명한 것도 아니고, 그렇지 않아?
야, 아까 막 침 흘리면서 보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. 야, 저거 쟤네 30번 한 거야, 30번. 난 한 두 번인가 세 번.
이렇게 4시간 번 처음.
야, 우리는 모든 게 다 처음이야.
어차피 처음에 음악은
완전 우러날 정도도 없어가지고.
오.
얘 말도 만들어.
대박.
아, 얘 만들어 달라면 다 만들어. 근데 이제 몸값이 비싸서 이제 함부로 못. 진짜 잘하긴 해. 내가 그런 건 인정하는데 그건 존나 사랑스럽다니까. 정말 사랑스럽다고 안아주려고 그러다 얘 넘겨버리고. 이년은 성공했어. 잘했어.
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완전한 뭐지? 내 영혼 완전한 은혜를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아, 정말.